안녕하세요, 박지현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피탕 오퍼레이터에 대해서 운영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카피탕이 이번 최근 패치에서 변경점이 있었죠. 불화살의 데미지가 조금 nerf되는 대신에 이제 불화살이 번지기 시작하고 10m 밖에서는 이제 낙차가 생기는 그런 변경을 받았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이거는 buff가 맞는 것 같아요. 범위가 좀 굉장히 넓어졌기 때문에 활용이 조금 힘들던 부분도 굉장히 활용이 쉬워졌고, 최근 카피탕의 입지도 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피탕의 기본 운영 방법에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프로리그에 나오는 장면들을 제가 몇 개 모아봤는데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안쪽 거점까지 지켜낼 수 있는 그런 각을 내어주고 있는데 파온.
오, 여기 먼저 1kill?
자, 그리고
그리고 차고문 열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스모크도 뒤로 밀릴 가능성이 크고요.
차고가 앞뒤로 열리게 됩니다.
아, 밴딧이 여기서 파운 선수에게 잡힌 거 되게 아쉬운데!
이게 카피탕 가젯의 기본 활용 첫 번째예요. 불화살 활용인데, 불화살을 활용할 첫 번째 활용 방법은 상대가 holding하고 있는 자리에 불화살을 써서 그 holding하는 자리에 있지 못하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활용 방법이고, 이 활용 방법을 활용할 때 좀 더 좋게 활용하는 방법은 일단 양각을 만들어주면 더 좋아요. 양각을 만들어주고 불화살을 쏘고 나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그 불화살을 피해서 도망치는 오퍼레이터를 샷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 방금 에이전트 선수가 플레이한 것처럼 말이죠. 이번에도 카피탕 불화살 활용 방법이에요. 이번에는 살짝 다른 활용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In this round, though his position inside of Customs seems to be unknown to Penta. If they don't drone this out, it could be problematic. Hicks is even trying to support. There's nobody on the site, quite interestingly. Capitao could have walked in, but I don't think he was aware of that. Alfama going for some shots through Passport, so this adjustment here from Penta is being answered back swiftly by Lestream. The firebolts are coming out here. You're trying to isolate the player inside a bathroom, and it's doing a lot of damage to Hicks as well. He's just trying to play the corner to the best of his ability, and he's going to be successful to an extent, but finally finished off there by the bolt. It's just Alfama, though. He's only got to defend for 4 seconds, and this is very winnable for the Valkyrie, but he cannot win the gunfight against
이게 두 번째 활용 방법입니다. 상대가 못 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상대를 고립시키는 활용인데, 이런 활용을 할 때 아까 전에 카피탕이 불화살을 쏘고 나서 연막탄을 다른 그 서버실 입구에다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양각을 본인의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 펄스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그래서 펄스를 완전히 고립시킨 다음에 펄스가 이제 pre-fire를 하려고 막 peeking하려고 하니까 불화살 데미지를 입으면서 결국 불화살로 잡혀버리고 말았죠. 이게 카피탕 불화살의 두 번째 활용 방법, 고립시키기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카피탕 불화살이 가장 이쁘게 활용될 수 있는 방법은 밴딧을 카운터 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밴딧 작업을 확실하게 카피탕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Huge loss come fourth or tie, but at least they would be qualified, and that's pretty good. That said, Leon holding a long angle here with the Capitao. And okay, they're going to try to use this to push the Bandit away, and they're going to be very successful with this. Very well done here.
굉장히 훌륭한 가젯 활용이죠. 근데 이 버전은 카피탕의 그 화살이 낙차가 생기기 이전의 버전이기 때문에 현재의 버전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in-game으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현재 라이브 버전의 플레이입니다. 제가 녹화를 따로 한 거고, 바리케이드는 일단 까줘야겠죠. 포인트는 이제 카피탕의 불화살이 변경된 점인데, 이거는 이제 patch note에는 적혀있지 않아요. 좀 잠수한 패치식으로인데, 옛날에는 카피탕 불화살 천장에다 쏘면은 천장에 그대로 붙어서 불이 번졌거든요. 근데 이제는 천장에다 불을 쏘더라도 그 불이 바로 천장에 꽂힌 아래로 수직으로 떨어집니다. 이게 뭐가 가능하냐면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쏘면 이렇게 불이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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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냐면 안전하게 쏠 수 있어요. 카피탕이. 누워서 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앞에 창문만 있더라도 굉장히 안전해지잖아요. 안전한 상태로 불화살을 쏘기 때문에 본인의 안전은 보장받으면서도 상대방의 위협적으로 갈 수 있는 정말 low risk high return인 그런 식의 플레이 방법이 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활용하시는 걸 더 적극적으로 전 추천드립니다. 카피탕 불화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좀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상대방의 holding하고 있는 자리를 쫓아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불화살 첫 번째 활용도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상대방을 고립시키게 하기 위해서 어디 한 군데 구석에 있다면은 퇴로를 쏴서 퇴로를 못 나가게 한 다음에 잡아버리는 그런 식의 활용도 있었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밴딧 작업이라든지 카이드 작업이라든지 미라 거울 뒤라든지 무조건 상대가 있을 만한 자리, droning이 된다면 더욱더 좋겠죠. 그런 곳을 안전하게 누워서 불화살을 쏘는 것, 이렇게까지 영상으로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연막탄 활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카피탕 연막탄은 일단 예거의 ADS에 걸리지 않고 땅바닥에 닿는, 그러니까 벽이나 땅바닥에 닿는 즉시 터집니다. 이렇게 두 가지 특징이 있거든요. 이 특징을 잘 살린다면은 뭐가 가능하냐면은 본인이 원하는 때에 바로 연막을 던져서 initiating을 하죠. 롤 게임으로 비유하자면 initiating이 가능하거든요. 바로 설치가 가능하고, 또는 설치를 하지 않더라도 수비팀으로 하여금 압박감을 줘서 C4라든지 가스탄이라든지 이런 거를 빼내게끔 그런 식으로 압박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 장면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Of it and have the same line of sight.
I'm still not sure. It's TBD. But Joystick looking around, nothing spotted just yet. Scyther can destroy the shield, but you see the Maestro camera in the back just giving info over Joystick's position. That explains <laughs> why Empire aren't really rushing really fast into taking any sort of maneuvers. And in the meantime, Skarjeka on the sledge in the back, just holding off any rotations. So just looking all the way down, and there you go. That's the shield taken away. Should be the Maestro camera as well, and there's the smoke in the back. Can use the extra asphyxiating bolt, but Joystick will just <laughs> continue to Q and E, kind of try to find a kill in the back or at least suppress his opponents. And that's the two asphyxiating bolts down. Everything effectively used here by Team Empire in the retake from Penta. Even with so much manpower, it's going to be a difficult one. But Blast will start off with one, Serboss with a refrag, and Shockwave is ready for Hungry. Takes him away. Karjeka still watching the angle, will take away Blast, and a 3v3. Not much time left.
Nitro Shell shot out of midair, and still consecutive shots rattling up through that hatch. And concussion mines will rain out. Shockwave collects another, but now Serboss working his way up the main stairs. The frag grenade at his backside, and he'll be down on the main stairs, leaving enemy alone. As he's on the diffuser, he'll fall off as a bait comes out, but
카피탕 연막 활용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플레이였습니다. 먼저 카피탕이 연막을 뚫어서 볼 수 있는 마에스트로 cam을 제거를 하는데, 제거를 할 때 확실하게 섬광탄을 던져서 ADS 체크까지 해서 조피아가 마에스트로 cam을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게 카피탕이 만들어졌고, 마에스트로 cam이 제거되자마자 바로 지체 없이 연막탄 두 개를 정확히 상대가 볼 곳에 연막을 던지면서, 그러니까 본인을 가리는 게 아닌 상대방이 나오는 곳을 가렸죠. 정확히 잘 가려주면서 연막으로 커버되지 않는 자리를 본인이 aim으로, 총으로 에미사고로 계속 prefire를 하면서 못 나오게 하고 서마이트가 설치를 하게끔 아주 굉장히 카피탕의 정석이라고 할 만한 플레이를 조이스틱 선수가 보여줬죠. 이번에는 제가 중간중간 끊어서 한번 계속 중간중간마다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Those pesky, pesky windows. Joystick scanning around. He'll find the foot in the back of the Legion. Well, Bloss is still alive. For how long? You see one player as well holding off by the armory. And Shepard to continue to drone. And that drone's going to get taken away. They're not sure of where their opponents are. And Empire having lost two players, they're not going to have much flexibility when it comes to their strategies here.
No, they're down a man, and that means they're down an angle they can hold. And this flank from Serboss over towards that armory stairs window.
연막탄을 던지는 이유가 큰 타워 3층에 있는 자리에 vertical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펠 소리를 섬광탄으로 지우고 들어오는 시야를 연막탄으로 지우면서 눈과 귀를 모두 막은 다음에 레펠 진입을 하는 겁니다. 정말 훌륭한, 훌륭한 연막탄 가드 활용이죠.
Pretty Instrumental in distracting Empire even further, but now we'll rappel in from Joystick as he utilizes one of his smoke bolts and looking down the tower stairs.
Oh!
Oh, ripped right through two. Blaz and Hungry both fall in tandem. Sir Boss needs to retake as he's the last man alive. Joystick going through three.
큰 타워 3층은 오리건에서 큰 타워 수비를 할 때 절대로 내줘서는 안 됩니다. 수비 입장에서는. 왜냐면 내주면은 정말 앵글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3층을 그래서 못 들어가게 vertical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카피탕의 가젯 활용이 너무 훌륭한 나머지 수비팀이 대처를 하지 못한 상황이죠.
Shepard getting the plant down, holding the tower stairs. Sir Boss trying to slowly creep his way back in. Not trying to make any sound through the barbed wires. He's at the base of the stairs. Joystick spots the foot, and that's the ace for
Oh my god.
정말 훌륭한 가젯 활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카피탕도 ban율이 꽤 되는 편이거든요. 뭐 글라즈급 그 정도 급은 아니지만 ban이 좀 어느 정도 되는 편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예거가 카피탕의 가젯을 막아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잉이나 글라즈처럼 대처가 좀 어렵다는 점이 있거든요. 더군다나 요즘 최근에는 불화살의 범위가 좀 늘어나면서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금 지금 현재 조이스틱 선수가 굉장히 잘 보여준 그런 라운드였죠. 그렇다고 카피탕이 완전히 대처가 불가능하냐? 그런 건 또 아닙니다. 카피탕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해요. 그 충분한 가젯, 그러니까 anti defusing 가젯, smoke 가스탄이라든지 C4라든지. 왜냐면은 카피탕의 연막탄은 무조건 설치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를 하지 못하게끔 방해만 해준다면 카피탕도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카피탕을 카운터 치는 장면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ell helps because map control somewhat is established by manpower advantage as well. We see them setting up for an execute here, but again, they have not cleared out Meeting Hall successfully in terms of holding it securely, but Fabian is going to try and do exactly that
보시면 연막탄 활용이 굉장히 훌륭하죠. 앞에 쪽 미라, 앞미라 자리는 불화살로 못 들어오게 견제를 한 다음에 좌측, 우측을 시야를 가려주면서 상대로 하여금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한 아주 훌륭한 가젯 활용이에요.
from the crack under the door.
그런데 이 가스탄 하나, 제대로 던진 가스탄 하나로 이 연막탄이 정말 무용지물이 돼버리죠. 가스탄도 10초고 연막탄도 10초인데 시간이 동일하면은 카피탕 입장에서는 가젯을 모두 활용했는데 smoke 가스탄 하나로 카운터가 돼버린 셈이잖아요. 지금 고가 선수 서바이트가 설치를 못하고 있죠.
Setting up for this plant. That is going to bait out some of the smoke there.
No plan just yet. This is why you play the pulse. Revan to just get information infinitely, and he'll be spotting all the players from G2 trying to come in. He's got one C4, Sir Boss should have another blast. Unfortunately, actually, I'm not sure why he was trying to fight that position. C4 is out, and it's going to be enough.
이런 식으로 펄스로 심장박동 감지기를 찍어서 움직이지 않은 상대가 있으면 그거는 본인 그 상대방이 설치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걸 확실하게 알면서 C4까지 캐치를 하는 이런 식으로 가젯으로 카운터가 어느 정도 되고 있죠.
Goga will go down. Damage done to Revan, but doesn't really matter here. 35 seconds on the clock. Actually, the Fuser is going to get picked up very quickly by Kantor Richetti. Smoke thrown right into him should be enough to push him away and maybe even draw. Oh, man, how is he still alive?
So much damage it takes. The problem is when you jump off of that, you're in a slow animation.
Oh, Revan, he still finds it. Cantor Raketti finished off. There's no Nitro Cell here for Serboss as they dive in from the hatch trying to save the day, but Hungry will find one on Jonas. Second one is taken out, and Revan.
카피탕이 설치를 하기 위해서 가젯 활용을 굉장히 훌륭하게 했으나 잘 던진 가스탄 하나로 모든 게 카운터가 가능합니다. 비단 오리건 지하라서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카피탕을 주로 활용하는 클럽하우스라든지 뭐 클럽하우스 지하라든지 캐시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가스탄 하나 또는 C4 하나 잘 던지면 이런 식으로 설치하는 적만 잡아버린다면 무용지물이 돼버리거든요. 왜냐면은 카피탕의 연막과 불화살 모두 지속시간이 있잖아요. 10초라는 지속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지속시간 안에 뭔가를 하지 못한다면 그대로 꺼져버리는 거잖아요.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카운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카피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카피탕은 현재 대세pick이 맞습니다. 확실히 대세pick이고 연습만 충분히 된다면은 정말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연막탄이라는 훌륭한 가젯이 ADS도 걸리지 않고 즉발식이기 때문에 라운드가 끝나는 그 직전까지도 라운드의 영향력을 강하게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오퍼레이터예요. 그래서 저는 light armor기도 하고 총도 굉장히 훌륭한 편이고, 그래서 이제 막 갓 시제 입문하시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되시고 나서 오퍼레이터 뭐 할 거 없을까? 나 좀 오퍼레이터 하나 좀 진중에 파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전 카피탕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서포터 성향이 조금 짙은 편이긴 하지만 서포터 성향이 있으면서 좀 공격적으로 운영한다면 공격적으로 활용될 수 있을 그런 오퍼레이터거든요. 롤로 비교하자면 파이크 같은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공격 서포터지만 좀 공격적인 서포터. 그런 식으로 카피탕 활용을 하는 장면들을 좀 몇 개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됐을지 잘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만든 영상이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